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피피섬 투어를 가는 날입니다. 픽업 차량을 타고 이동합니다. 지금은 피피섬 투어를 가려고 선착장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호텔에서 선착장 거리가 크게 멀진 않더라고요. 지금 와서 잠시 대기 중인 상태입니다. 끄라비 여기 오면 피피섬 투어는 꼭 한 번쯤 해보면 좋다고 해서 오늘 한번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과연 저 당장이라도 가라앉을 것 같은 나무 뗏목 배를 탈 것인가, 아니면 그나마 최신식 스피드보트를 탈 것인가. 배 들어가는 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밤부 아일랜드, 필레 라군, 그 다음에 뭐 해적동굴, 아니면 몽키비치, 이런 피피섬 하면 꼭 가봐야 되는 곳들이 있잖아요. 그런 곳들 위주로 섬 투어를 한다고 하네요. 진짜 한국 사람들이 진짜로 생각보다 없어요. 끄라비 와서 길 걸으면서 한국인 본 적이 잘 없었던 것 같고, 지금도 거의 서양인 아니면 중국인, 그리고 인도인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
If you know Leonardo DiCaprio, you have to know here because this is the most famous.
이게 마야베이에 도착했는데 그래서 환경 보호 때문에 못 들어가서 여기서 다들 그냥 배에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끝내줍니다. 물빛이 완전 에메랄드 빛인데 태국 와서 이런 바다 색깔은 여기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절벽이랑 view가 진짜 예술입니다. 여기는 필레라군이라는 곳에 도착을 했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대박이라고 가이드가 계속 말하네요. 여기 필레라군에서는 30분 정도 정착돼 있는데 여기는 스노클링은 아니고 그냥 수영이나 사진 찍는 것만 한다고 하네요. 굳이 들어가고 싶지는 않아서 다음 스노클링 포인트에서 저는 수영을 하려고요. 다음 장소로 가기 전에 스노클링 장비를 주는데 여기는 입에 호스를 일회용을 주네요. 되게 위생적이고 좋은 업체 같아요. 방금 몽키비치 가서 멀리서 원숭이 봐서 조금 아쉽긴 했는데 래시가드로 갈아입고 물놀이를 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스노클링 마스크도 한국에서 사온 건데 이거 코로 숨 쉬는 거거든요. 엄청 좋아요.
딱히 입맛에 맞는 건 없어서 이 정도만 퍼왔습니다. 물놀이 후에는 뭐다? 역시 컵라면. 날이 너무 더워서 맥도날드 가서 커피 한 잔 마시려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피피섬 안에는 학교도 있고 병원도 있고 맥도날드도 있고 다 있더라고요. 호텔도 많고. 맥도날드 가려다가 목적지 변경. 여기 더 커피 클럽이 마셔보니까 맛있더라고요. 이게 엄청 맛있었거든요. 반호피? 얼마나 더우면 카메라 찍다가 이게 발열이 심해져서 꺼졌어요. 여기 피피섬이 생각보다 굉장히 넓고 볼거리도 많아가지고 이렇게 한 시간만 있다 가는 게 너무 아쉽네요. 성수기라 그런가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는 그냥 이런 외딴 섬 같습니다. 무인도 같기도 하고 배들만 없으면 완전 무인도 같네요. 근데 바다 색깔이 너무 예쁘고 해파리주의보. 섬에 이렇게 대나무 나무들이 많아서 밤부 아일랜드인가 봐요. 근데 완전 풍경이 그림 같지 않나요? 이곳이 바로 지상낙원. 이렇게 피피섬 투어는 밤부 아일랜드 도착을 끝으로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 좀 쉬다가 호텔로 다시 돌아갈 예정이에요. 태국 오시면 피피섬 투어는 진짜 한 번쯤 해보시는 거 강추드릴게요.